맘을 달래보다 습관처럼 걸었던 거리엔 아픈 계절의 향기만 남아 그녀.
우리 육성재 씨 참 오랜만이니까 개인기 보여주세요.
예. 에이, 제가 낚시를 좋아해가지고
선배님 진짜 귀엽거든요. 잉어가 뭐야? 낚시를 좋아해서. 낚시를 좋아해. 똑같아.
이거 아까 잡혀서 올라왔을 때. 예.
네. 너무 귀여워. 아니 선배님 활짝 웃으셨어요. 약간 웃음을 참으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사실은. 근데 발이랑 얼굴이랑 살짝.
그렇지.
네, 너무 네.
딱 그게 딱 포인트잖아.
포인트였어요.
아니 육성재 씨 낚시 좋아해요?
예, 제가 요즘 또 민물 낚시, 배스 낚시에 빠져가지고 낚싯대가 다다다다다다 막 떨려가지고 아 그게 또 이제 쾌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네.
이 가짜 미끼로 물고기를 속인다는 그 재미가.
저 죄송한데 여기에 월간 낚시라고 있어요.
KBS.